아, 시간이 몇 시야 진짜. 뭐 하자는 거야?
고메 고메 마사지 조금 늦었지?
죽고 싶어? 우리 저녁 먹기로 했는데 지금 한 시간 늦는 건 뭐야?
아, 별로 안 늦었잖아. 별로 안 늦었잖아.
지금 한 시간 늦었어, 구구씨 한 시간.
한 시간 별로 안 늦었지. 아무튼 우리가 이런 꽁트를 하게 된 이유는 오늘은 뭘 할 거죠?
오늘은 저녁에 친구와 함께 성수에 가기 좋은 술집.
그 중에서 와인바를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 생각입니다. 오늘도 역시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볼까요?
이상 고!
고!
기러기 둥지라고 혹시 들어봤나? 응.
아, 익선동에 있는 기러기둥지 그건 들어봤지?
오.
익선동에 갔을 때 본 거는 겉이 되게 약간 이국적이라 해야 되나?
응. 성수에 이 호점이 생겼.
아, 성수에까지 이어져 생긴 거야?
응. 여기 새로 생긴 이 호점 기러기 둥지도 인테리어가 진짜 작살나거든.
응. 아, 여기도?
이제 점점 입소문 타는 곳?
그럼 우리가 그 입소문에 이번에도 올라타는 건가?
응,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기러기 둥지는 샤퀴테리를 전문으로 하는 와인바입니다. 오래된 공장을 구두장인의 아뜰리에로 탈바꿈시킨 인테리어는 기러기 둥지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세월이 주는 오래된 향이 가득한 기러기 둥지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여기가 컨셉이 있어요.
어떤 컨셉이야?
구두 장인의 아뜰리에.
아,
안녕하세요. 기러기둥지 성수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기택입니다. 기러기라는 새가 평생을 철새로 살아가는 새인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들이 새로운 직장 그리고 새로운 가족을 꾸리기 위해서 떠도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객님들이 기러기 둥지에 오셨을 때는 둥지에 오셨다라는 편안한 느낌, 포근한 느낌을 가지고 와인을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기러기 둥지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 성수동 같은 경우는 성수동 연무장길이 예전부터 구두 장인분들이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구두를 많이 만드셨던 동네인데요. 이 동네의 특성을 살려서 수제화 장인의 집 컨셉으로 와인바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업실, living room, bedroom, dress room, bathroom 이렇게 모든 공간에 나뉘어서 저희가 기획을 하고 디자인하였습니다.
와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포트 와인이고요. 어, 주정 강화 와인이라 그래요. 보통 레드 와인이 십삼 도 전후 하거든요. 근데 이 와인 같은 경우 십구 도예요, 도수가.
네네. 어, 오.
왜 그러냐면 옛날에 이제
포르투갈에서 와인 무역을 할 때 인도양을 통해서 배로 이제 와인을 무역을 시켰는데 그 배 안에.
맛은 굉장히 달달한 게 특징이에요.
냄새 좋다.
와인을 시키면 코르크막에 이렇게 장식을 달아가지고.
가지고 갈 수 있게 주시더라고요.
와인은 특별한 날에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와인에 코르크를 키링으로 만들어 드려서 그날 드신 와인을 누구랑 드셨는지 그리고 언제 드셨는지 기록하고 추억하시라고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알죠? 어디 본 것만 많아서 하는 거. <laughs> 와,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약간 코팅된 그런 느낌에서 삼켰을 때 이제 달달함이 나오면서 숨겨있는 알코올이 갑자기 펑 터지는 느낌?
음, 맛있다.
감사합니다.
한 번에 다 먹었어요?
뭐야? 비프라고 하셨는데 되게 참치 같은 식감이라 해야 되나?
미니슈.
그래 그래 그래. 어! 미니슈 딱 그 입에서 이렇게 탁 깨물면 포샤샤 이게 되게 달지 않아?
음, 음.
그지?
자, 저희가 주문한 게 다 나왔습니다. 시그니처로 나오는 음.
치즈 플레이트.
요게 미트파이.
그리고 우리가 치즈 플레이트에서 얘기 드려야 될 게 꼭 하나 있는 것 같아. 여기에 보이는 이 햄을 음. 직접 만드셨대요.
저희 치즈 플레이트 및 각종 파스타에 올라가는 햄 같은 경우는 charcuterie 전문점이기 때문에 직접 햄을 훈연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짜지 않게 훈연하였기 때문에 본 재료의 맛을 해치지 않고 잘 어울려지는 게 특징입니다. 머쉬룸 크림 뇨끼는 표고버섯을 재운 크림에 버섯 삼 종을 올려내서 풍미를 극대화시킨 뇨끼입니다. 기러기둥지 치즈 플레이트는 각종 치즈와 저희가 훈연한 돼지고기 햄 잠봉, 소고기 햄 파스트라미, 그리고 각종 과일이 올라간 종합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트파이는 호주식 전통 음식인데요. 황제 늑간살을 활용한 프랑스식 음식인 부르기뇽, 그리고 mashed potato, 페스트리를 함께 드시는 음식입니다.
자, 그러면 뇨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이랑 뇨끼 바삭함이랑 궁합이 미쳤어. 꾸덕하면서 느끼하진 않은데 매콤함이 살짝 가미가 돼 있는데 거기에 바삭바삭한 뇨끼. 아, 저 그냥 매주 먹고 싶어요.
이 스푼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제가 떠볼게요. 어, 어, 소리 들었어?
떤다.
<laughs> 소리 들었어 방금?
뭐야? 잠깐만.
와!
아, 근데 소리, 바사락 소리가 사람을 울리네. 서양 갈비찜?
음, 그러게.
음.
우리 갈비찜 되게 달잖아요.
음.
음, 별로 안 달다.
음. 안 단데 이제 빵의 단맛이랑 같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음.
이 포삭포삭 부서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저는 그것보다 이거 수제로 만드신 햄을 이거랑 같이.
아, 아, 맛돌이네.
파는 햄은 되게 얇은 햄이 많잖아요. 이거는 직접 만드신 거라서 그런지 약간 두께가 있어요. 씹는 맛이 있어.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알죠?
신기하다.
거기 딱 나온 거기 그 정식처럼.
와인바 가면 다들 치즈 플레이트 시키잖아요. 기성 치즈들만 많이 올려놓는 치즈 플레이트가 많은데 직접 만드신 햄이나 직접 만드신 뭐 스프레드 이런 걸 좀 더 추가해서 플레이트에 브라우니나 이런 게 들어간 것도 처음 보거든요. 진짜 꼭, 꼭 이거는 꼭 시켜야 됩니다. 이건 진짜 치즈 플레이트. 얼마지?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준비해 주신 건데요.
어머!
어머, 이럴 수가.
저희 정식 메뉴에 있는 할배손 스튜입니다.
사장님이 단둘이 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원래 리뷰할 예정이 없었는데 사장님 덕분에 한번.
토마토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상큼하고 음.
음. 새콤 달짝지근.
맞아. 그냥 이렇게 퍼먹어도 맛있어요.
이런 분위기 있는 집에서 먹으니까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라고 하지? 썸남? 썸 탈 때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분위기가 일단 너무 좋으니까 이제 썸 타시는 분들 여기 이 인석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
와인 하나 딱 하고 요거 하나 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그리고 저기 앞에 입구 쪽에 그 사진 찍는 게 있거든요. 저 추억 남길 수 있는 사진 찍는 곳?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사진 한번 찍을까?
어. 이렇게 찍고.
이런 느낌으로 약간 그거지 그거지.
맞아. 우리가 이번에 갈 곳은 얼룩이라는 곳이야.
응.
우리가 기러기 둥지에서는 약간 밥도 즐기고 약간 회식 위주로 즐기기 좋은 곳이잖아.
음. 맞지 맞지? 어.
근데 여기 얼룩은 나는 진짜 술만 즐기고 싶다. 무조건 한 테이블에 병 하나씩은 같이 주류를 주문해야 되는 그런 식당이거든.
음. 아, 기본적으로 한 보틀씩?
약간 메뉴만 즐기고 싶은데 이런 술을 주문해야 된다는 얘기 들으면 당황스럽잖아.
응. 맞지. 그냥 밥만 먹으러 왔는데 술까지 먹어야 되면은.
음, 우리가 약간 소개시켜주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이런 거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내가 꺼냈어.
음. 응.
매일 신선한 재료로 그날에 가장 어울리는 요리를 만들어내는 얼룩은 사장님께서 직접 선별한 다양한 와인을 맛볼 수 있는 공간이고, 오늘은 어떤 메뉴가 좋을지 하는 묘한 기대감을 품고 방문할 수 있는 가게입니다. 우리 이거 먹기 전에 주신 웰컴 드링크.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기러기 둥지에서는 웰컴, 그 welcome, 어, welcome dish를 줬잖아. 이게 진짜 술을 위한 집이 맞는 게 웰컴 드링크를 주는 건 처음 봐.
새콤의 냄새 자체가
먹어볼게요. 아, 신나. 자몽.
아, 자몽.
레몬보다 자몽.
자몽 향이다. 음, 이거는 딱 그냥 스파클링 향인데? 와, 첫입 먹는데 완전 그냥 상쾌하고 달달한 그냥 얘를 디저트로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생각보다 되게 넓어. 이렇게 뭐지 룸도 있고.
작게라도 룸 하나 만들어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보이는 모습으로는 기러기 둥지랑 확연히 다른 게 여긴 딱 그냥 modern simple, modern simple black 약간 이런 느낌?
어, 맞아.
간접 조명 너무 좋고.
어, 맞아.
아, 네.
그릴 양배추 준비해드릴게요. 네. 그릴에 수탕 입혀서 살짝 구워봤고요. Brussels sprout는 튀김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중간에는 캐슈넛 버터고요. 찍어 드시고 발라 드시면 됩니다. 서비스 이어서 준비해드릴게요. 일단은 밑에는 새콤한 느억참 소스 깔려있고요. 네. 옆으로 고수 오일 살짝 뿌려봤습니다. 도미는 마스카와에서 준비해봤고요. 그 위에 참나물 줄기 잘게 다진 것, 참나물 잎, 드실 수 있는 노란색 소국, 마지막으로 통들깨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한번 맛을 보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캐슈넛 버터 맛이 좀 궁금해요. 처음 들어봐서.
음? 쌈장 맛이 나는데? 땅콩잼이 쌈장 맛이 나요, 진짜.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뭔가 그런 맛이 있어.
다음은 이거. 미쳤다. 개맛있겠다. 음! 그냥 광어 살인데. 아니야, 들어봐. 이 소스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되게 기름지고 광어 지느러미 맛? 미쳤다. 개뜨거워, 그냥.
음,
내 one pick이야. 별론가 봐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아, 근데 술량은 괜찮네요. 오, 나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해.
고등어 너무 궁금해.
일단은 제주산 고등어를 적초에 절여서 준비해봤고요. 그 안에 mashed 소스, 시소잎, 그리고 애플잼 넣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진짜 과연 안 비리고 맛있을까가 제일.
음.
어때?
음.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제가 먹어볼게요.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잘라 먹은 거예요. 저도 괜찮아요.
너무 제 취향이 아니에요. 저는 안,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딱 첫입 먹었을 때는 한 입 더 먹어보니까 그때 이제 고등어 맛이 나더라고. 너무 맛있어.
뭐 사바사 case by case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 두 곳을 갔잖아요. 어떤 곳이 더 내 개인적인 취향에 맞는지. 상어 언니는 어디가 더 좋았어요?
제 one pick은 기러기 둥지입니다. 일단 그 분위기 자체가 좀 제가 좀 따스한 분위기를 좋아해요. 그리고 거기에 뇨끼가 너무 그냥 밥 대신 매일 먹고 싶은 수준?
나는 여기가 좋아. 여기는 처음에 딱 자리에 앉으면은 메뉴판을 주시면서 메뉴가 가격이 변동되는 걸 알려주는 게 난 진짜 신기했어. 오늘의 변동 가격이 있는 메뉴는 이런 것과 이런 것입니다. 해산물도 많고 와인 메뉴판만이 최장이야.
아, 맞아.
친구랑 가는 곳은 여기, 내 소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랑 갈 때는 기러기둥지. 우리가 오늘 두 가지 곳도 가봤고 술도 먹어봤고 먹을 것도 너무 많이 먹었잖아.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